이번 정류소는 남광주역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조선대 공과대학입니다.
This stop is Namgwangju Station.
이번 정류소는 교육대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전남대 사관입니다.
Gwangju National University of Education.
하차입니다. 환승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전남대 동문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전남대 공과대학입니다.
하차입니다. This stop is Jeonnam National University East Gate.
환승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물포교통 30번입니다. 지금 시간이 5시 23분 정도 되는데요. 여기 위치는 광주 유스퀘어 건너편 호반 서브메인 아파트 앞입니다. 제가 어떻게 여기까지 왔을까요? 어떻게 되는지 지금부터 말씀드릴게요. 제가 원래 여기까지 뛰어오려고 했어요. 근데 너무 무리가 가서 뛰다가 중간에 버스 타고 여기로 왔거든요. 버스 번호는 매월 26번이었는데요. 덕분에 일찍 도착한 것 같습니다. 원래는 5시 20분에 출발하는 고속버스를 타고 대전 청사까지 가려고 그랬는데요. 혹시나 몰라서 5시 40분에 출발하는 버스를 예매를 했어요. 도착지는 유성 고속버스 터미널입니다. 오늘 제가 처음으로 광주 출사를 했는데요. 이거는 잊을 수가 없습니다. 바로 나종 시내버스 1695인데요. 11년식 VCT입니다. 진짜 이거는 운이 정말 좋았습니다. 한 대뿐이었거든요. 그리고 12년식도 탔고 13년식도 탔습니다. 그리고 23번째 버스로는 스마트 110G를 탔는데요. 서울에 이어 두 번째로 스마트 110G 차량을 잡았습니다. 하지만 안타까운 점이 하나 있습니다. 수완 3번의 맨 라이언스 시티 초소상 버스는 못 잡았습니다. 그거 대신에 20년식 개선형 자상을 잡았습니다. 광주 시내버스는 좌석형 버스를 많이 출고되더라고요. 오늘 좌석형 버스를 진짜 엄청 많이 탔어요. 그리고 제가 오늘 처음으로 DJI Pocket 2로도 촬영을 했는데요. 단점을 하나 발견을 했어요. 중앙 복귀하려고 버튼을 두 번 눌렀더니만 이상한 데로 움직일 때가 있더라고요. 그것 빼고는 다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이 제 채널을 사랑해주신 만큼 더 유익한 영상으로 여러분께 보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